영등 시즌을 떠나보내는 아쉬움도 잠시, 봄 냄새가 느껴질 때면 다시 한번 꿈들의 가슴을 설레게 하는 녀석들이 찾아옵니다. 푸른 눈썹과 선홍빛 고운 자태 속에 포악한 힘을 감추고 있는 녀석. 오늘은 이곳 추자도에서 바다의 여왕을 만나보아야겠습니다. 자, 동생이 또 멋지게 한 마리 받았습니다.
고기가 한 마리 물겠다 싶었는데 사정없이 가져갑니다.
이야, 역시, 이야, 역시 물은 안 속입니다. 참돔은 약속된 고기입니다. 제가 원하는 대물 참돔은 아니지만 그래도 육십이 조금 넘어가는 이쁜 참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북서풍의 공격낚시 박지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추자도에 왔습니다. 음, 사월이 어, 넘어가면서 이제 추자도는 어, 봄을 알리는 듯 합니다. 벚꽃이 이런 피는 이 시기가 되면 추자도 대형급 참돔들이 어, 서서히 움직이는 시기이기도 하죠. 주의보 뒤끝에 좋지 못한 기상에 추자도를 찾았지만 아, 이제 본격적인 대물 참돔 시즌이 아, 시작되었기 때문에 아, 오늘 또 아침을 이렇게 상추자에서 맞이를 하고 있습니다. 꾼들이 일 년을 기다렸다가 이 대물 시즌 딱 두물 한 보름에서 이십 일 정도 이 시기인데, 이 시기를 놓치면 또, 또다시 일 년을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조금 무리하게 강행을 했습니다. 자, 아침 시간 중썰물이 조금 진행되는 상황이고 아직까지 본류대가 많이 강합니다. 자, 오늘 제가 추자도 어, 위치한 포인트는 상추자권에 있는 어, 검은가리 남쪽에 있습니다. 저도 이곳 어, 포인트는 어, 처음 내려본 자리지만은 음, 지금 현재 썰물이 모여 쪽으로 강하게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참돔은 약속된 어, 어종이기 때문에 이 본류대가 강하게 밀어붙이다가 끝을 좀 되면 한 템포 죽으면 충분히 오늘 어, 대형급 참돔 칠십, 어, 팔십이 되는 이런 참돔 한두 번의 어, 기회는 올 듯 합니다. 자, 오늘도 제가 좋아하는 어, 아끼는 후배와 함께 이렇게 추자도를 찾았는데, 자, 모르겠습니다. 어, 오늘 추자도가 어, 대형급 참돔 한 마리 내어줄지 어, 기대를 안고 오늘 동생과 함께 즐거운 낚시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추자도에서 사용할 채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대물과 싸우기 위해 조금 강한 데를 선택했습니다. 자, 경질형 낚싯대 이 호를 선택했고요. 자, 릴은 육천 번, 아, 원줄은 어, 사 호, 서스펜드 타입 사 호를 어, 메었습니다. 자, 어신찌로는 어, 추자도 참돔 시즌이 사실상 어, 이 초반 시즌이 되면 어, 감성돔하고 어, 입질하는 수심층이 거진 동일하다 보면 됩니다. 그래서 자, 어신찌는 이 점 오를 어, 선택했고요. 밑에 어, 삼 호 순간 수중찌를 달았습니다. 어, 반유동 고부력 장길찌 채비를 했는데요. 자, 목줄은 오 호 약 한 사 미터 정도를 메었습니다. 자, 참돔 바늘 십사 호, 어, 바늘 기위에 약 한 일 미터 위에 영팔 봉돌을 어, 물려놨습니다. 자, 이곳 수심은 어, 대략 어, 선장님 말로는 발 앞에는 한 십에서 한 십삼, 사 미터 이렇게 나왔다가 조금만 벗어나면 이제 삼십 미터 이상으로 이렇게 깊어지는 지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심을 지금 현재 십이 미터권에 면사 매듭을 매고 십이 미터에 채비가 안착이 되면 서서히 밑에 봉돌 무게로 조류 세기에 따라 서서히 동조돼 가면서 서서히 장길찌 형태로 전향되는 고부력 장길찌 낚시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 채비로 시작을 하다가 또 참돔 낚시는 별거 없습니다. 조류 세기에 따라 봉돌만 물려주면서 조류를 극복하면 되는 어종이기 때문에 자, 아침 시간에는 이 채비로 시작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바람이 강하다. 자, 참돔 낚시할 때는 미끼를 한 마리 끼는 것보다 큰 바늘에 이렇게 두세 마리, 많게는 세네 마리씩 이렇게 끼워주는 게 좋습니다. 지금 다행히 어, 북풍이 상당히 강하게 지금 몰아치고 있는데요. 어, 썰물이 그래도 모여 쪽으로 등바람을 지고 낚시를 할 수 있어서 일단 다행인 걸로 보입니다. 자, 지금은 아무래도 어, 썰물 본류대가 오늘 열네 물인데 지금 현재 중썰물이 약 한 1시간 정도 지난 상태입니다. 이 물이 강하게 밀어붙이다가 조금 본류대가 펴지고 어, 조류 유속이 조금 약해질 때 분명히 한두 번의 기회는 올 듯 합니다. 자, 오늘 대형급 한 칠십, 팔십이 넘어가는 이런 녀석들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캐스팅 들어갑니다.
본류대 낚시는 어, 사실상 보시다시피 지금 세차게 썰물 본류대가 흐르는데요. 채비를 다이렉트로 본류대에 넣으면 채비가 어느 정도 안착 어, 되기 전에도 이미 원줄이 많이 어, 풀려나가기 때문에 항상 본류대 낚시를 할 때는 이 본류에 다이렉트로 어, 채비를 넣기보다 지류하고 본류하고 만나는 초입이죠. 어, 육안상으로 봐도 본류에 들어가는 물, 이 물에 채비를 어느 정도 안착을 시켜서 밑채비를 어, 가라앉힌 이후에 본류대에 서서히 어, 진입이 되도록 하면 분명히 반드시 이 죽어가는 물에는 또 이쁜 참돔들이 충분히 반겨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아직은 물이 너무 강합니다. 물이 또다시 약해졌다. 물고다 한 마리. 자, 천천히. 자, 딱 물 것 같다니까 바로 무릎이네. 역시 참돔은 약속된 고기다. 내가 빨리 감, 내가 빨리 감아줘야 돼. 그렇죠, 천천히. 자, 동생이 또 멋지게 한 마리 받았습니다. 괜찮나, 사이즈? 자, 첫 고기가 시작이 됩니다. 아따, 이쁘다. 참돔. 좋습니다. 이쁘다. 딱, 이, 여기제. <laughs> 육십 되겠다. 육십, 육십오 되겠네요. 아, 좋다. 밥 좀 주자. 자, 고기가 물에 힘이 죽으면서 자, 오기 시작합니다.
본류가 세게 가다가 어, 순식간에 본류가 죽었습니다. 고기가 한 마리 물겠다 싶었는데 사정없이 가져갑니다. 추자도 참돔입니다.
자, 아침에 강한 본류대가 흐르다가 조류가 방방하게 한 템포 죽으니까 자, 초고기를 또 멋지게 동생이 한 마리 걸어주네요. 자, 고기가 이제 참돔은 약속된 고기다 보니까 강한 조류보다 이렇게 조류가 한 템포 딱 죽어갈 때 반드시 오게 돼 있죠. 자, 이제 밑밥을, 밑밥대를 <laughs> 끊기지 않게 주가면서 오늘 좋은 녀석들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자, 수심층이 닿이고 이제 찌가 서서히 물속으로 어, 잠겨서 장길찌 형태의 낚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조류 유속에 맞게 원줄을 천천히 풀어주면서 조류가 죽어가는 그 시점 녀석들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긴장되는 물입니다. 아따 좋다. 천천히. 비슷한 낚시야. 멋지다. 자, 천천히 하세요.
자, 자, 고기 오기 시작합니다. 좋습니다.
자, 추자 참돔입니다.
야, 이번에 무조건 올 것 같은데 딱 느낌이. 힘만 조금 실어비면 이 바로 한두 번 캐스팅에 바로 무는 물 아이가. 자, 이제 어, 썰물이 다 가고 어, 초들물 어, 본류는 아니지만은 어, 들물 조류에 각이 잡혔습니다. 추포도 방향으로. 야, 이, 이 물은 거짓말이 없는 물입니다. 참돔물에 시작되는 물이죠. 본류가. 한두 번 안에 캐스팅 안에 분명히 입질이 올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이야, 역시 이야, 드디어 한 마리 왔습니다. 이야, 좋은 녀석입니다. 역시 물은 안 속입니다. 참돔은 약속된 고기입니다. 이야, 이야, 딱 초들물이 추포도 쪽으로 올라가자마자 사정없이 가져가네. 밥 조금만 주비라. 야, 요놈도 오래 기다렸다. 앞쪽으로 주비라, 앞쪽으로. 샤. 그래, 큰 녀석은 아닌데.
자, 얼굴 한번 보자. 자, 자, 제가 떴습니다. 이야. 자, 일물이 바뀌고, 자, 고개 입질을 해주네요. 크지는 않지만 한 육십이 조금 넘을 듯 보입니다. 자, 오래 기다렸습니다. 동생이 어, 끝을 물 때 낚을 동안 저는 똑같은 채비 한 마리도 안 물어주더니 들물이 어, 돼서야 이렇게 얼굴을 보여주네요. 자, 추자도 제가 원하는 대물 참돔은 아니지만 그래도 육십이 조금 넘어가는 이쁜 참돔입니다. 자, 추자도 참돔입니다. 천천히 급하게 할 필요 없다. 아이고, 축하합니다. 우리 동생 오늘. 동생이 오늘 날이네, 날. 자, 왔습니다. 이야. 아, 속조리가 타고 들어간다 생각하니까, 자, 여지없이 오릅니다. 또다시 이렇게 속물이 타고 들어가면서 멋진 녀석을 안겨주네요. 자, 추자도 본격적인 참돔 시즌이 도래된 것 같습니다. 자, 추자도 좋습니다. 오늘 깨미에 다 걸어보자.